상상도 못할 일이 벌어졌습니다. 삼십 년 경력의 스페인 유기농 농업 전문가이자 스타트업 씨이오가 한 아시아 국가 앞에서 충격에 빠졌습니다. 유럽 유기농 인증 연합 소속 전문가인 그녀가 귀국 직후 마드리드 본부에서 긴급회의를 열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진짜 농업의 본질이 한국에 있다는 뜻밖의 주장. 그리고 결국 유럽 유기농계가 공개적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그 진실까지. 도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사연을 시작하기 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 세계의 농업 패러다임이 조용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기계와 효율로 앞서가던 유럽은 땅과 손으로 농사짓는 새로운 모델 앞에서 방향을 다시 묻고 있죠. 그리고 그 시작은 한 여성이 한국에서 배추 한 입을 먹은 순간부터였습니다. 저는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유기농 농업 스타트업을 이끌고 있는 마르가리타 로페스입니다. 유럽에서는 꽤 이름을 알렸습니다. 친구들은 저를 유럽 유기농의 미래라고 부르기도 하니까요. 솔직히 그 말이 틀리지 않다고 생각했죠. 진짜 농업은 자연과 사람의 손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신념으로 평생을 살아왔으니까요. 제 사무실 벽에는 이탈리아, 프랑스의 포도밭과 스페인의 올리브 농장 사진들이 가득합니다. 자연의 시간을 존중하는 유럽 농업이야말로 진짜 농업이라 믿었죠. 그래서 기계와 기술에 의존하는 농업은 항상 경계했어요. 특히 아시아, 그중에서도 한국은 제게 인공의 나라였습니다. 화려한 포장, 빠른 속도, 그리고 인공조미료의 나라. 솔직히 편견으로 무시했던 게 사실이에요. 그런 어느 평범한 수요일, 제 직원 엘레나가 문서 한 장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마르가리타, 한국에서 초청장이 왔어요. 국제농산물 박람회래요. 저는 그 자리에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한국이라고? 우리가 거기서 뭘 배운다고? 유기농이라면 프랑스나 이탈리아에서 열리는 박람회라면 모를까, 한국에서요? 말도 안 됐습니다. 엘레나는 조용히 또 다른 문서를 내밀었어요. 아시아 시장 분석 보고서였습니다. 유럽 시장이 포화 상태라는 건 알고 계시잖아요. 아시아로 눈을 돌릴 때가 됐어요. 특히 한국은 최근 유기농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이래요. 보고서를 훑어보니 수치가 놀라웠어요. 한국의 유기농 시장 성장률이 유럽의 두 배였습니다. 제 마음속에 작지만 확실한 자존심이 올라왔어요. 하지만 동시에 궁금증도 조금씩 피어나기 시작했죠. 정말 한국에서 유기농을 한다고? 한국의 농업이 세계 시장에서 관심을 끌 만한 특별한 요소가 있을까 싶었습니다. 사실 솔직히 조금은 무시하는 마음도 있었죠. 그래, 이 기회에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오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번 가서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정말 기술에만 의존한 채 겉만 화려하게 꾸민 곳인지, 아니면 진짜 배울 만한 무언가가 있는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어요. 티켓을 예약하고 짐을 꾸리면서도 의구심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비행기에 오르면서도 기대보다는 걱정과 회의감이 훨씬 컸어요.
비행기가 천천히 이륙할 때쯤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죠. 내가 혹시 너무 오만했던 건 아닐까? 비행기가 구름 위로 올라서자 창밖으로 끝없이 펼쳐진 구름을 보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래, 어디 한번 보자. 과연 한국이 내 편견을 뒤집을 수 있을지. 긴 비행시간 동안 저는 한국에 대한 자료를 읽어봤어요. 하지만 자료 속 단어들보다 더 선명한 건 제 마음속 편견이었습니다. 기술에 중독된 나라, 자연보다 속도를 중시하는 곳. 제 머릿속에 그려진 한국은 그런 곳이었죠. 비행기가 서울에 착륙하는 순간 제 심장이 묘하게 빨라졌습니다. 공항에서 나오자 이국적인 공기가 폐부를 채웠어요. 택시에 몸을 싣고 서울 시내로 향하는 동안 창밖으로 끝없이 높은 빌딩들과 분주히 오가는 사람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무의식적으로 고개를 저었죠. 역시 한국은 기술과 효율만 중시하는 나라구나. 바르셀로나의 여유롭고 자연스러운 풍경과는 너무나 달랐어요. 이 모든 풍경이 제 편견을 더욱 굳히는 듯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코엑스 박람회장으로 향했어요. 입구부터 화려한 현수막과 디지털 패널이 제 눈을 어지럽게 했습니다. 사람들은 홍보 팜플렛을 든 채 분주히 오가고 있었죠. 현장 직원이 환한 미소로 다가와 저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제 눈에는 모든 게 과장되어 보였어요. 역시 이곳의 농업도 포장과 마케팅뿐이구나 가슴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박람회장을 천천히 둘러보기 시작했어요. 각 부스마다 완벽하게 정리된 농산물들이 진열되어 있었고 영상 스크린에서는 농장 풍경이 반복해서 재생되고 있었습니다. 디자인은 최고 수준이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제 마음은 전혀 움직이지 않았어요. 너무 완벽했고 너무 인위적이었습니다. 제가 평생 추구해온 자연의 흔적, 그 불완전함의 아름다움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이건 농업이 아니라 일종의 전시예술 같군요. 제 옆에 서 있던 통역사에게 작게 말했습니다. 그녀는 잠시 멈칫하더니 미소를 지었어요. 좀 더 둘러보시면 다른 부스들도 많아요. 이제 슬슬 흥미를 잃어가고 있었죠. 모든 농산물이 똑같은 크기, 똑같은 색깔로 진열되어 있었어요. 자연스러운 흙냄새나 농부의 땀내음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제가 알던 농업과는 너무 달랐어요. 박람회장을 절반쯤 돌았을 때 문득 한 부스 앞에 길게 늘어선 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강원도 고랭지 배추라고 적힌 간판 아래 사람들이 줄지어 서 있었어요. 저는 눈썹을 찌푸렸습니다. 배추라니요? 그것도 한국의 배추가 특별할 리 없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사람들의 표정이 달랐어요. 시식하고 난 사람들의 얼굴에는 진짜 놀라움이 서려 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호기심이 생겼어요. 도대체 이 배추에 무슨 비밀이 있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몰려드는 걸까? 저도 한번 맛보고 싶은데요. 통역사를 통해 말했습니다. 부스를 지키고 있던 노인은 환한 미소로 저를 바라보더니 작은 접시에 배추 한 조각을 담아 건넸어요.
그의 손에는 수십 년 농사를 지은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갑자기 이 부스만은 다른 곳들과 달리 진짜 농부의 느낌이 났어요. 저는 작은 포크로 배추를 집어들고 잠시 관찰했습니다. 솔직히 별 기대는 없었어요. 배추는 세계 어디서나 비슷한 맛이니까요. 그저 조금 달고 아삭하겠지 생각했죠. 하지만 그 배추가 제 입술에 닿는 순간 모든 것이 변했어요. 입안에 퍼지는 달콤함과 신선함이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깊은 감칠맛이 혀끝을 타고 퍼졌어요. 저는 당황해서 더 이상 씹지 못하고 멈췄습니다. 이거 설탕을 넣은 건가요? 불신에 가득 찬 목소리로 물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달 수 있지? 분명 무언가 인공적인 첨가물이 들어갔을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노인은 고개를 천천히 저으며 통역사를 통해 대답했습니다. 이 배추는 강원도 해발 칠백 미터 고랭지에서 자랐어요. 밤새 영하로 내려가는 땅을 뚫고 자란 배추는 추위를 견디기 위해 자연스럽게 당분을 축적합니다. 인공적인 것은 하나도 없어요. 저는 그 말을 온전히 믿을 수 없었어요. 다시 한 조각을 집어 입에 넣었습니다. 여전히 그 깊은 맛이 혀끝에서 춤추고 있었어요. 제 확고했던 믿음에 작은 균열이 생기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런 맛은 스페인에서도 프랑스에서도 이탈리아에서도 맛보지 못했거든요. 정말 아무것도 안 넣었다고요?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노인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그의 손가락으로 내비게이션을 가리키며 뭔가를 말했습니다. 통역사가 설명해 주었어요. 내일 강원도 현장 방문이 있대요. 직접 고랭지 배추밭을 보여주고 싶다네요. 참석하실래요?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 입의 배추가 제 마음을 이렇게 흔들어 놓을 줄은 몰랐어요. 이 맛의 비밀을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죠. 다음 날 아침 저는 박람회 주최 측에서 준비한 버스에 올랐습니다. 저 말고도 여러 나라에서 온 바이어들과 농업 전문가들이 함께였어요. 다들 고랭지 농업에 관심이 많은 듯 했습니다. 버스가 서울을 벗어나 산으로 향하는 동안 풍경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고층 빌딩들이 사라지고 대신 푸른 산과 계곡이 나타났습니다. 이게 정말 같은 나라가 맞나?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죠. 어제까지 보았던 기술의 도시와는 전혀 다른 풍경이었으니까요. 저는 창밖을 내내 바라보았습니다. 산 중턱에 자리 잡은 작은 밭들, 그 경사진 땅에서도 농사를 짓는 모습이 낯설면서도 친근했어요. 스페인의 산악지대와 비슷한 점이 있었거든요. 세 시간쯤 달렸을까 버스가 강원도 고랭지 농업연구소라는 간판 앞에 섰습니다. 내리자마자 차가운 공기가 느껴졌어요. 서울보다 확실히 기온이 낮았습니다. 어제 만났던 노인이 우리를 반갑게 맞이했죠. 그의 이름은 박상철 씨라고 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곳 기온이 어떤지 느껴지시나요?
통역사가 그의 말을 전해주었어요. 밤에는 영하로 내려갑니다. 이런 환경에서 자란 배추가 어제 맛보신 것입니다. 저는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산 중턱에 자리 잡은 계단식 밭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 경사진 땅에서 어떻게 농사를 짓는지 궁금했습니다. 박 씨는 우리를 밭으로 안내했어요. 걸어가는 동안 그는 이 땅에서 수십 년간 농사를 지어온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삼 대째 이곳에서 배추를 키우고 있어요. 통역사를 통해 그의 말을 들었습니다. 할아버지 때부터 시작해서 아버지, 그리고 제가 이어받았죠. 이곳의 흙과 물, 공기가 특별하다는 걸 우리는 압니다. 밭에 도착하자 박상철 씨는 땅을 한 줌 파서 제게 보여주었어요. 이 흙을 만져보세요. 저는 조심스럽게 그 흙을 손에 쥐었습니다. 약간 모래기가 있으면서도 보송보송했어요. 유럽의 점토질 흙과는 달랐습니다. 이 흙이 물 빠짐이 좋아서 배추 뿌리가 깊게 내릴 수 있어요. 그리고 밤낮의 온도 차이가 커서 당도가 높아지죠. 박 씨의 설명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이해가 갔지만 여전히 그 맛의 비밀을 완전히 풀지는 못했어요. 그때 박상철 씨가 작은 칼로 밭에서 자라고 있는 배추 하나를 잘랐습니다. 아직 완전히 자라지 않은 어린 배추였어요. 그는 그 자리에서 배추의 속잎을 한 장 떼어 저에게 건넸습니다. 여기서 바로 맛보세요. 저는 망설임 없이 그 배추잎을 입에 넣었습니다. 어제 박람회장에서 맛본 것보다 더 신선하고 아삭했어요. 그리고 곧 입안에 퍼지는 달콤함. 제 얼굴에 놀라움이 번졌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맛인가요? 아무것도 넣지 않고 이렇게 달다니. 저는 여전히 반신반의했습니다. 박상철 씨는 미소 지으며 하늘과 땅을 가리켰어요. 자연이 만든 맛입니다. 우리는 그저 자연이 최고의 맛을 내도록 돕는 일을 할 뿐이죠. 그날 저녁 연구소에서 마련한 작은 식사 자리가 있었습니다. 고랭지에서 나온 여러 작물로 만든 한국 전통 음식들이 테이블에 가득했어요. 저는 특히 배추로 만든 김치에 관심이 갔습니다. 처음 보는 음식이었거든요. 한 어르신이 다가와 김치에 대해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문화의 핵심이에요. 배추와 무 양념을 발효시킨 음식이죠. 통역사가 그의 말을 전해주었어요. 발효도 일종의 기술이지만 자연의 힘을 빌린 기술입니다. 저는 김치를 한 조각 집어 조심스레 맛보았습니다. 매콤하면서도 새콤한 맛, 그리고 깊은 감칠맛이 입안에 퍼졌어요. 너무 강렬해서 놀랐지만 몇 번 씹다 보니 중독성 있는 맛이었습니다. 이 김치는 어떻게 만드는 건가요? 호기심이 생겼어요. 그러자 나이 지긋한 할머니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저희 집 김치는 삼 대째 내려오는 레시피로 만듭니다. 좋은 배추를 고르는 것부터 시작해요. 할머니의 이야기가 이어졌습니다. 저는 열심히 들었어요. 단순한 조리법이 아니라 삶의 철학과 지혜가 담긴 이야기였으니까요. 할머니는 말했습니다. 김치도 생명이에요. 매일 숨 쉬는 걸 돌봐야 하죠.
그 말에 저는 잠시 할머니의 손을 바라보았습니다. 주름진 그 손에는 수십 년의 시간이 새겨져 있었어요. 그 손으로 만든 음식이 어떻게 맛이 없을 수 있을까요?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 깊이, 이 시간의 무게는 어떤 첨단 기술로도 흉내낼 수 없는 것이었어요. 식사를 마치고 호텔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선입견이 하나씩 무너지고 있었어요. 화려한 포장과 빠른 기술만 있는 나라라고 생각했는데 그 이면에는 이토록 깊은 자연과의 교감이 있었던 것이죠. 다음 날 아침 박람회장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어제보다 가벼웠습니다. 이제는 조금 다른 시선으로 박람회를 둘러볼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오늘의 특별 프로그램 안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국 전통 발효식품 특별전이라고 적혀 있었죠. 저는 곧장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어제 저녁 김치를 맛보고 발효식품에 대한 관심이 생겼어요. 발효식품존에 들어서자 독특한 향기가 코끝을 자극했습니다. 달콤하면서도 깊은, 그러면서 약간은 톡 쏘는 듯한 향이었어요. 여러 부스 중에서 전통 된장 부스가 제 눈길을 끌었습니다. 칠십 대쯤 되어 보이는 할머니가 옹기에서 된장을 꺼내 시식용 접시에 담고 있었어요. 그녀의 손길은 느리지만 정확했고 마치 의식을 치르듯 경건했죠. 저는 조용히 다가가 통역사와 함께 그 광경을 지켜봤습니다. 맛보시겠어요? 할머니는 눈가에 주름이 깊게 패인 얼굴로 미소 지으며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작은 접시에 담긴 짙은 갈색의 된장, 그리고 그 옆에 놓인 오이 조각. 할머니는 오이를 된장에 살짝 찍어 제게 건네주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그것을 입에 넣었어요. 순간 입안에 퍼지는 복합적인 맛에 놀랐습니다. 짭조름하고 구수하면서도 미묘한 단맛과 감칠맛이 어우러져 있었어요. 무엇보다 놀라운 건 그 깊이였습니다. 마치 여러 겹의 맛이 층층이 쌓인 듯 했죠. 어떻게 이런 맛이 나는 건가요? 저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천천히 말을 이어갔어요. 이 된장은 삼 년 묵은 거예요. 콩을 삶아 메주를 만들고 그걸 볏짚으로 묶어 겨우내 말린 뒤 항아리에 소금물과 함께 넣어두는 거죠. 그렇게 일 년, 이 년, 삼 년 시간이 지날수록 맛이 깊어져요. 저는 감탄했습니다. 삼 년이나 기다린다고요? 그렇게 오래요? 된장도 생명이에요. 매일 숨 쉬는 걸 돌봐야 하죠. 할머니의 대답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그녀는 이어서 말했어요. 봄에는 더 따뜻해지니까 뚜껑을 자주 열어 공기를 순환시켜주고 여름에는 비가 들어가지 않게 관리하고 가을에는 햇볕을 잘 쬐게 해주고 계절마다 할 일이 달라요. 저는 그녀의 손을 바라봤습니다. 주름지고 굳은 살이 박인 그 손. 그 손이 삼 년 동안 된장을 돌보았다고 생각하니 갑자기 음식에 대한 존경심이 생겼어요. 스페인에서도 햄이나 치즈를 숙성시키는 전통이 있지만 이렇게 일상적인 음식을 위해 몇 년씩 기다린다는 건 새로운 개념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몇 년 동안 된장을 만들어 오셨나요?
호기심에 질문했어요. 할머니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대답했습니다. 내가 시집온 이후로 오십 년 넘었네. 오십 년. 저는 그 시간의 무게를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할머니가 계속해서 이야기했어요. 우리 집 된장은 삼 대째 내려오는 거예요. 시어머니에게 배웠고 이제는 며느리에게 가르치고 있죠. 맛의 비결이 있다면 그건 시간과 정성이에요. 저는 다시 한번 된장을 맛보았습니다. 이번에는 그 맛이 달리 느껴졌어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오십 년의 경험과 삼 대의 지혜가 담긴 문화유산을 맛보는 기분이었습니다. 갑자기 제가 늘 강조해온 자연으로 돌아가자는 철학이 한국에서는 이미 실천되고 있다는 사실에 놀랐어요. 시식을 마치고 자리를 떠나려는데 할머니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작은 항아리 하나를 건네주었어요. 집에 가져가서 맛보세요. 이건 오 년 묵은 된장이에요. 특별한 날에만 꺼내는 거죠. 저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그 선물을 받았습니다. 작은 항아리였지만 그 무게가 묵직하게 느껴졌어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시간과 정성이 담긴 보물을 받은 기분이었습니다. 발효식품 존을 나오면서 저는 생각했어요. 이 깊이, 이 시간의 무게는 어떤 첨단 기술로도 흉내낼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스페인으로 돌아가면 우리 농장에도 이런 철학을 접목해야겠다고 마음먹었죠. 빠르게 성장하는 작물보다 시간을 들여 깊은 맛을 내는 작물을 키우고 싶었습니다. 할머니에게 받은 된장 항아리를 소중히 가방에 넣고 저는 박람회의 다른 구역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이제 한국에 대한 저의 시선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어요. 전통을 지키는 장인들의 모습에 감동받았지만 여전히 첨단 기술과 농업의 결합에는 회의적이었습니다. 그건 제 오랜 신념이었으니까요. 박람회장 한쪽 구석에 스마트팜 솔루션 구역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지나치려 했어요. 어차피 기계와 센서들, 인공지능으로 가득한 공간일 테니까요. 하지만 문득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정말 기술이 자연을 해치기만 할까? 저의 편견을 시험해보고 싶었어요. 스마트팜 부스에 들어서자 예상대로 모니터와 센서, 자동화 시스템이 가득했습니다. 젊은 연구원이 방문객들에게 시스템을 설명하고 있었어요. 저는 조용히 뒤에 서서 통역사와 함께 귀 기울였습니다. 이 시스템은 작물의 상태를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합니다. 수분, 영양분, 온도, 빛 모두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죠. 저는 무의식적으로 인상을 찌푸렸어요. 그건 자연이 아니라 공장이잖아요. 작물이 기계처럼 다뤄진다는 생각에 불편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런 제 표정을 알아챘는지 연구원이 제게 다가왔어요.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통역사가 그의 말을 전해주었습니다. 네, 있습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물었어요. 이런 시스템이 자연의 본질을 해치는 건 아닐까요? 농업은 자연과의 교감인데 이건 그저 기계적인 생산 방식처럼 보입니다. 제 질문이 다소 도전적이었음에도 연구원은 미소를 잃지 않았어요. 그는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흥미로운 관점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보는 스마트팜은 조금 다릅니다. 이건 자연을 억누르는 게 아니라 더 잘 이해하려는 도구예요.
그의 말에 저는 의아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이 토마토 농장을 보세요. 그는 작은 모형을 가리켰습니다. 전통적인 방식이라면 농부가 경험에 의존해 물을 주고 영양분을 공급하죠. 그런데 실제로 식물이 필요로 하는 것과 농부가 생각하는 것 사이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저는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바로 자연스러운 거 아닌가요? 모든 것이 완벽할 필요는 없잖아요. 연구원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추구하는 건 완벽함이 아니라 이해입니다. 이 센서들은 식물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식물이 정확히 무엇을 원하는지 알려주죠. 식물의 목소리라 그건 꽤 시적인 표현이었어요. 예를 들어 이 시스템은 식물의 스트레스 신호를 감지합니다. 물이 부족하면 특정 호르몬이 분비되고 그걸 센서가 감지하죠. 벌레가 공격하면 식물은 다른 화학물질을 분비하는데 이것도 감지할 수 있고요. 저는 조금 놀랐습니다. 식물이 그렇게 다양한 신호를 보내는군요. 네, 식물은 끊임없이 소통하고 있어요. 다만 우리가 듣지 못했을 뿐이죠. 연구원의 눈빛이 진지했습니다. 이 기술은 자연을 억압하는 게 아니라 자연과 더 깊이 대화하기 위한 도구예요. 자연의 언어를 배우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말에 저는 잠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제가 기술을 거부했던 이유는 그것이 자연을 통제하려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이 젊은 연구원의 관점은 달랐습니다. 기술을 통해 자연과 더 깊이 소통하겠다는 것. 그건 제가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접근이었죠. 실제 적용 사례가 있나요? 저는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연구원은 태블릿을 꺼내 몇 장의 사진을 보여주었어요. 이건 강원도의 한 농장입니다. 전통적인 고랭지 배추 농사와 스마트팜 기술을 결합했어요. 농부들의 오랜 경험과 현대 기술이 만나 더 건강한 작물을 기르고 있죠. 사진 속에는 어제 제가 방문했던 것과 비슷한 고랭지 밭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곳곳에 작은 센서들이 설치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수십 년간 그 땅을 일군 노인 농부가 태블릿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육십 년 넘게 배추를 키워오셨어요. 그분의 지식은 어떤 컴퓨터도 따라올 수 없죠. 하지만 이제 그 지혜가 데이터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가 그 지식을 물려받을 수 있게요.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전통 지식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보존되고 확장된다는 개념. 그건 제가 기술에 대해 가졌던 우려와는 정반대였어요. 연구원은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기술이 농부들의 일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돕는다는 점이에요. 농부는 여전히 의사결정자입니다. 기술은 그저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할 뿐이죠. 자연과 기술이 적대적인 관계가 아닐 수도 있겠네요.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연구원은 미소 지었어요. 맞습니다. 저희가 추구하는 건 조화예요.
자연의 지혜와 인간의 기술이 함께할 때 우리는 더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의 말을 듣고 있자니 문득 제가 얼마나 이분법적으로 세상을 바라봤는지 깨달았습니다. 자연 대 기술, 전통 대 현대. 하지만 어쩌면 그 경계는 제가 만들어낸 것일 수도 있었어요. 현실은 더 복잡하고 미묘했습니다. 연구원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우리 모두 같은 목표를 향해 가고 있어요. 건강한 식품, 지속 가능한 농업, 자연과의 조화. 다만 접근 방식이 다를 뿐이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말이 제 마음에 깊이 와닿았어요. 스마트팜 부스를 나오면서 저는 제 철학에 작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자연만이 답은 아닐 수 있다는 생각. 기술이 꼭 자연의 적은 아닐 수 있다는 깨달음. 그건 제게 큰 변화였습니다. 박람회장을 계속 둘러보면서 저는 이제 다른 눈으로 한국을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화려한 기술 뒤에 숨겨진 깊은 철학, 전통과 현대의 조화, 자연에 대한 존중. 이 모든 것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아름다웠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 가졌던 인공의 나라라는 선입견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깨닫게 되었어요. 스마트팜 부스에서의 체험을 마치고 저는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창밖으로는 서울의 화려한 야경이 펼쳐져 있었어요. 이제 이 풍경도 달리 보였습니다. 아마도 제 시선이 바뀐 걸까요? 노트북 화면에 새 문서를 열고 타이틀을 적었습니다. 한국 농업의 재발견 기술과 전통의 조화. 이것은 단순한 출장 보고서가 아니었어요. 제 자신의 여정, 편견이 깨지고 새로운 시각이 열리는 과정을 기록하고 싶었습니다. 키보드를 두드리며 지난 며칠간의 경험을 정리했어요. 고랭지 배추의 달콤함, 된장 할머니의 손길, 스마트팜의 철학, 밭에서 흘린 땀. 이 모든 순간들이 제 안에서 새로운 의미로 다시 태어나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빠른 나라가 아니라 깊은 나라다. 저는 이 문장을 적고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이 문장이 제가 발견한 한국의 본질을 가장 잘 표현하는 것 같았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빠른 속도와 화려함 뒤에 수천 년의 전통과 깊은 철학이 숨어 있었어요. 계속해서 글을 썼습니다. 손으로 만들고 기술로 지키는 농업. 이 조화가 진짜 미래를 보여줬다. 저는 이 문장에 특별히 밑줄을 그었어요. 이것이 제가 한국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이었으니까요. 전통과 기술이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발전할 수 있다는 진리. 노트북 화면을 다시 바라보며 제가 한국에 오기 전에 가졌던 선입견들을 하나하나 적어보았어요. 인공의 나라, 겉만 화려한 곳, 기술에 중독된 사회. 이런 편견들이 이제는 얼마나 어리석게 느껴지는지 모릅니다. 모든 문화에는 겉으로 보이는 것 너머의 깊이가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아니 어쩌면 처음으로 진정하게 깨달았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한국인들의 자연에 대한 태도였습니다. 제가 만난 농부들은 자연을 정복하거나 통제하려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연과 대화하고 그 흐름에 맞춰 살아가는 지혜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현대기술과 결합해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시키고 있었죠.
마지막으로 한 줄을 더 적었어요. 한국은 더 이상 소비의 대상이 아닌 학습의 대상이다. 이 문장에 저는 특별한 의미를 담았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단순히 한국 시장을 공략하려는 마음으로 왔지만 이제는 한국으로부터 배우고 싶은 마음이 커졌으니까요. 글을 마무리하고 저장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 문서는 단순한 출장 보고서가 아니라 제 인생의 전환점을 기록한 중요한 기록이 될 것 같았어요. 내일이면 바르셀로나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전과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가겠죠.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스페인으로 돌아가면 무엇을 먼저 할까? 아마도 우리 농장의 운영 방식에 변화를 줄 것 같아요. 전통적인 방식을 유지하면서도 현대 기술의 장점을 받아들이는 방향으로요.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과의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싶었습니다. 서로의 지식과 경험을 나누며 함께 성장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귀국 준비를 위해 짐을 꾸리면서 저는 이번 여행에서 얻은 선물들을 하나씩 정리했습니다. 된장 항아리, 직접 수확한 배추, 그리고 무엇보다 소중한 경험과 깨달음. 이것들이 제 인생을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이제 한국은 제 마음속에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저는 출국장에서 잠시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일주일 전 이곳에 첫 발을 디뎠을 때의 제 모습이 떠올랐어요. 얼마나 많은 편견과 오만함으로 가득 차 있었는지. 그때와 지금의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제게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비행기에 탑승하면서 마지막으로 한국 땅을 밟는다는 생각에 왠지 모를 아쉬움이 밀려왔습니다. 자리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고 창밖으로 활주로를 바라보았어요. 비행기가 이륙하기 시작하자 서울의 풍경이 점점 작아졌습니다. 고층 빌딩들 사이로 한강이 반짝이고 그 너머로 푸른 산들이 보였어요. 그 모습이 마치 한국의 본질을 상징하는 것 같았습니다. 도시와 자연, 현대와 전통의 조화. 비행기가 순항 고도에 오르자 승무원들이 기내식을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트레이를 받아들고 덮개를 열었을 때 저는 놀라움과 감동을 느꼈어요. 기내식의 주요리는 한국산 된장과 야채를 곁들인 주먹밥이었거든요. 그 옆에는 작은 그릇에 김치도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주먹밥을 한 입 베어 물었습니다. 입안에 퍼지는 된장의 구수함과 야채의 신선함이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었어요. 그 맛에 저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지난 일주일간의 모든 경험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고랭지 배추의 달콤함, 된장 할머니의 주름진 손길, 스마트팜 연구원의 열정적인 설명. 이 모든 순간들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단지 음식을 먹은 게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그들의 철학을 맛본 거였다는 것을요. 옆자리에 앉은 승객이 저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한국 음식이 입에 맞으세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네, 정말 놀라울 정도로요. 이 맛 속에는 단순한 풍미를 넘어선 무언가가 있습니다. 저는 다시 한 입 더 먹었습니다. 된장의 깊은 맛이 입안에 퍼지면서 할머니의 말이 생각났어요. 된장도 생명이에요. 매일 숨 쉬는 걸 돌봐야 하죠. 이제 그 말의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음식은 단순한 영양분의 집합이 아니라 시간과 정성, 그리고 사람들의 삶이 담긴 문화적 산물이었어요. 비행기는 계속해서 스페인을 향해 날아가고 있었고 저는 창밖의 구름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바르셀로나로 돌아가면 많은 것들을 바꿀 것입니다. 우리 농장의 운영 방식뿐만 아니라 제 자신의 철학도요. 자연과 기술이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보완하고 발전시킬 수 있다는 깨달음을 실천에 옮기고 싶었어요. 결국 기술과 자연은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발전할 때 가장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다는 것을 이제 알았습니다. 지금까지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새로운 시각을 줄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